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발타자르의 명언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권력을 얻는 것은 그것을 유지하는 것보다 쉽다. 당신의 적을 무시하지 마라. 그들은 당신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수 있다. 완벽한 타이밍은 모든 것을 극대화한다. 당신의 의도를 숨기고 계획을 밝히지 마라. 기회는 창조되지 않는다. 그것은 감지되고 잡힌다. 과도한 자신감은 당신의 적을 만든다. 당신의 행동은 당신의 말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친다. 강한 적에게는 약한 모습을, 약한 적에게는 강한 모습을 보여라. 모든 것은 전략이다. 우연은 없다. 인간은 그들의 행동으로 판단되지 않는다. 그들의 행동 뒤의 의도로 판단된다. 존경받고 싶다면 먼저 존경할 만한 행동을 해라. 정보는 권력이다. 당신의 적을 알고 스스로를 알면 백 번의 전쟁에서도 패하지 않을 것이다. 비밀은 늘 권력을 의미한다. 상황에 주도권을 주고 싶다면 예측 가능성을 최소화해라. 적이 공격할 준비가 되었을 때 공격하지 않는 것이 최선의 전략이다. 종종 침묵이 가장 강력한 대답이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할 수 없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하기는 어렵다. 반드시 지켜야 할 규칙은 없다. 모든 것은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변명은 약자의 무기다. 남에게 원하는 것을 주는 것은 종종 당신이 원하는 것을 얻는 방법이다. 우리의 행동과 선택은 우리의 성격을 반영한다. 당신의 장점은 너무 자주 드러내지 않는다면 더 큰 무기가 될 수 있다. 경쟁에서 이기려면 먼저 스스로를 이겨야 한다. 기대보다 더 많은 것을 제공하면 항상 존경받을 것이다. 지나친 성실은 때로는 당신을 취약하게 만든다. 모든 행동에는 반대의 반응이 온다. 조심스럽게 행동하라. 대화에서 승리하려면 듣는 기술을 향상시켜라. 공격이 최선의 방어일 때도 있지만 때로는 방어가 최선의 공격이다. 당신의 행동이 당신의 말을 부정한다면 사람들은 항상 당신의 행동을 믿을 것이다. 권력의 비밀은 당신의 의도를 예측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이다. 기다리는 능력은 가장 큰 전략 중 하나다. 정직은 중요하다. 하지만 너무 많은 정직은 당신을 취약하게 만든다. 사람들은 그들이 얻을 수 있는 것보다 잃을 수 있는 것에 더 민감하다. 예측 가능한 사람은 쉽게 조종될 수 있다. 자신의 약점을 알고 그것을 강점으로 전환하라.
우리의 적은 대개 우리 안에 있다. 완벽함을 추구하지 말라. 완벽함은 달성 불가능하다. 대신 진보를 추구하라. 많은 사람들이 권력을 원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것을 다룰 줄 알지는 못한다. 자신의 원칙을 가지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적용하라. 기회는 눈앞에 있지만 준비된 마음이 없다면 인식되지 않는다. 약점을 숨기는 것보다 그것을 승리의 원천으로 전환하는 것이 더 나을 때가 있다. 친구와 적을 명확히 구분하라. 그리고 그 경계를 혼동하지 마라. 권력은 존재 자체보다 그것의 표현에 있어서 중요하다. 당신의 적에게는 예상치 못한 행동을, 당신의 동맹에게는 예상 가능한 행동을 하라. 시간은 모든 상처를 치유하고 모든 기회를 가져다 준다. 상황을 바꾸지 못한다면 당신의 태도를 바꿔라. 당신의 목적을 알라. 그리고 그것에 목숨을 걸어라. 다른 사람의 기대에 구애받지 말고 자신의 길을 가라. 가장 강력한 권력은 자기 자신을 통제하는 능력이다. 적을 존중하라. 그들은 당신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반대편이다. 직접적인 대결보다는 간접적인 접근법이 때로는 더 효과적이다. 모든 선택은 결과를 가진다. 그 결과를 예측하라. 과거의 실패는 미래의 성공을 위한 교훈이다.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되 그 원칙에 얽매이지 말라. 권력의 행사는 미묘함에 있다. 너무 눈에 띄게 행동하면 적의 경계심을 불러일으킨다. 모든 전략에는 적절한 시기가 있다. 그 시기를 놓치면 전략의 가치는 크게 줄어든다. 스스로에 대한 진실된 인식은 자기 통제의 첫걸음이다. 너무 많은 자신감은 자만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그것은 위험하다. 당신의 약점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강점으로 바꾸는 방법을 찾아라. 권력은 얻는 것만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람들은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항상 알지 못한다. 그들의 진짜 욕망을 파악하라. 타인의 시각을 이해하려 노력하면 더 잘 조종할 수 있다. 사람들의 행동은 그들의 이익에 기반한다. 그것을 이해하면 예측할 수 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능력은 권력의 중요한 요소이다. 계획 없이 행동하는 것은 자살행위와 같다. 상대방의 기대를 깨는 것은 강력한 전략이 될 수 있다.
항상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 끈질기게 나아가라. 사람들은 행동으로서의 권력보다 말로서의 권력을 더 두려워한다. 실패는 학습의 기회이다. 그것을 낭비하지 마라. 타인을 변화시키려 하기 전에 먼저 스스로를 변화시켜라. 진정한 권력은 타인에게 보이지 않을 때도 존재한다. 어려움 속에서도 기회를 찾는 능력은 뛰어난 전략가의 특징이다. 당신이 갖고 있는 정보를 선택적으로 사용하라. 정보는 권력의 원천이다. 모든 전략은 환경과 상황에 따라 적응해야 한다. 당신의 강점을 과시하는 대신 상대방의 약점을 활용하라. 사람들은 그들에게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따라 당신을 기억한다. 충실한 동료는 잠시의 성공보다 훨씬 가치 있다. 적을 혼란스럽게 만들면 그들의 반응을 예측하기 쉬워진다. 남을 제어하려면 먼저 스스로를 제어해야 한다. 단기적인 승리를 추구하기보다는 장기적인 성공을 목표로 하라. 감정은 강력한 도구이지만 그것에 휘둘려선 안 된다. 모든 상황에서 항상 학습하라. 지식은 무기이다. 동일한 전략으로 계속 승리할 수는 없다. 변화와 적응이 필요하다. 당신의 행동과 말이 일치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당신을 믿지 않을 것이다. 영향력은 보이지 않는 손으로 조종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다. 자신의 능력을 과소평가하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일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시점에서 사물을 바라보는 것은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한다. 예상 가능하다는 것은 조종될 수 있다는 것과 같다. 지속적인 변화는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어 당신에게 우위를 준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없이 리스크를 감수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다. 가장 강한 위치는 때때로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 감정은 인간의 본성이다. 이를 이해하고 조종하면 권력을 얻을 수 있다. 때로는 대화보다 침묵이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군중의 생각을 알면 그들을 이끌 방향을 결정할 수 있다. 가장 큰 힘은 스스로를 이긴 후 얻게 된다. 사람들의 믿음을 얻으려면 그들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라. 권력은 내재적이다. 외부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다. 관계는 전략적으로 구축되어야 하며 감정만으로 구축되어서는 안 된다. 진정한 지혜는 자신을 알고 그 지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데 있다. 감사합니다.